광희고 본문 3 녹화해줄게. Explore and narrow down your options. 자, explore는 탐험하다라는 뜻이고 narrow down은 무엇 무엇을 줄이다라는 뜻이죠. 따라서 탐색하고 당신의 선택권을 줄여라. 얘들아, 선택권을 줄인다라는 말의 의미는 뭘까?
폭을
그렇지. 선택의 폭을 줄여가 나가는 거지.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지. 내가 하고 싶은 게 10개가 있다면 일단 10개의 목록을 작성한 다음 결국 내가 할 수 있는 건 몇 개니까? 하나니까 선택을 원활하게 하려면 이 선택의 폭을 어떻게 해야 돼?
다섯 두 개. 좁혀야
그러니까 가장 쓸데없는 것부터 하나씩 지워나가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선택의 폭을 줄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 말을 좀 어려운 말로 얘기하려면 선별적이 되라라는 얘기가 될 수 있겠지. 그치? 뭐 그런 게 시험에 나오진 않으니까 거기까지 알 필요는 없어. 그냥 알고 있으라고. 이제 You should make a list of occupations. 당신은 직업 목록을 만들어야 합니다. Make a list of occupations니까 여기선 우리가 보통 직업이라고 하면 job이란 단어를 많이 떠올리는데 너희들 아마 생소한 단어가 보일 거야. occupation 이란 단어가 나왔죠. 근데 중요한 건 뒤에 있는 based on이야. 이 based on은 무슨 뜻이냐면 무엇 무엇을 기반으로 하는, 바탕으로 하는 이란 뜻이야. 즉 좀 쉬운 말로 하면 목적어에 근거해서 혹은 목적어에 근거한 이란 뜻이야. 잠시만, 잠깐만. 너 프린트 없다 그랬지?
네.
다음부터 안 가져오면 진짜 숨진다.
네.
어? 영어 파일 다 준비했어? 선생님이 오늘 영어 파일 검사한다고 얘기하지 않았었나?
무슨
시험 대비 기간에 프린트가 많이 나가니까 프린트 보관할 파일 하나씩 다 사오라고 얘기 안 했었어, 쌤이?
세 개 있어요.
했었지? 준비했어? 안 했지?
했어요.
했으면 잘했고 안 한 사람들은 다음 시간까지 무조건 챙겨와. 학교 프린터랑 혼용하면 안 돼, 알았어? 일단 녹화 중이니까 이어서 갈게. 진혁이 조금만 쟤랑 같이 보고 있어. 메모 이따가 옮겨 적을 시간 줄게. 그럼 뭐에 근거하여 직업 목록을 만들어야 하냐면 based on your self-assessment test result. 당신의 자기 평가 테스트 결과에 근거하여 직업 목록을 만들어야 합니다. For each job on your list. 자, 당신의 목록 위에 있는 각각의 직업에 대해서 you should do some careful research. 당신은 몇 가지 주의 깊은 조사를 해야 합니다. 뭐 하기 위하여? In order to learn about the occupation's educational requirements, outlook, and earning potential. 뭐 하기 위해서? 알기 위하여. 뭘 알기 위해? 그 직업의, 여기서 occupation apostrophe s는 명사의 소유격이죠.
다 이해할 거라 믿어. 명사의 소유격은 명사 apostrophe s로 나타내니까. 그래서 그 직업의 교육적 요구사항. 이게 뭐겠니? 학력 요건이겠지, 그치? 예를 들어서 뭐 이 직업은 대졸자만 가능합니다. 이 직업은 고졸자부터 가능합니다. 이런 거 있잖아, 그치? 그 다음 outlook, 전망. 그리고 또 earning potential. earn이 뭐니? 동사로. 일 따위를 하여 돈 따위를 벌다, 얻다, 쌓다 이런 뜻이잖아. 즉 earning potential은 예상 소득, 잠재적인 예상 수익을 뜻하는 거야. 즉 그 일을 해서 벌 수 있는 예상 금액이란 뜻이 되는 거야. 이해했니? 이런 것들을 알아보기 위하여 몇 가지 주의 깊은 조사를 해야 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여기서 중요한 표현은 in order to고 우리가 to부정사가 부사적용법의 목적으로 쓰이면 어떻게 해석이 된다고 배웠니? to부정사의 부사의 목적. 대답해야 돼, 이거는. to부정사의 부사의 목적 해석이 어떻게 된다고 배웠지? 다 까먹었니, to부정사?
동사원형? 아니,
뭐뭐 하기 위해서.
그렇지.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죠. to부정사가 얘들아 뜻이 되게 많잖아. 크게 나누면 명사도 되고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되잖아. 근데 부사에는 막 감정의 원인, 판단의 근거, 결과, 형용사, 수식 여러 가지 의미가 있었잖아. 근데 만약에 in order to 동사 원형이나 so as to 동사 원형이 온다면 걔네들은 무조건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알아들었어? 다시 내가 뭐 지금 뭐라 그랬지? In order to 동사 원형이나 so as to 동사 원형이 오면 무조건 뭐처럼 해석하면 돼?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하면 되는 거야. 거꾸로 뒤집어 얘기하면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 쓰인 to부정사 앞에는 뭘 붙일 수 있는 거야? In order이나 so as를 붙일 수 있는 거야. 정신 바짝 차리고 들어. 계속 갈게요. 잠깐만, 이거 시간 안 남았나? 응. After researching you, 조용히 해. 녹화 중이야. 조사 후에, 자, 이것도 되게 중요해. 이것도 분사구문인데 접속사가 생략되지 않은 분사구문이야. 접속사 생략 안 한 분사구문이라는 개념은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분사구문 설명해주니 너희들한테? 얘들아, 기억이 안 나네 쌤이?
분사.
부사절을 줄이는 거 분사구문 설명해줬니? 주어 같으면 주어 지우고 동사 ing로 바꾸는 거? 해줬었어? 근데 기억 안 나? 그럼 요거는 본문풀이 끝나고 선생님한테 만약에 기억 안 나면 다시 얘기해. 알겠어?
네.
여튼 이건 문법 설명은 이따가 할게. 조사 후 당신은 없앨 수 있습니다. 직업들을. 자, 이번에는 직업이란 또 다른 단어가 사용되었어. 뭐지? Careers. 아까는 뭐였지?
Occupations, 그치. 어떤 직업들을 당신은 없앨 수 있냐면 그 직업 속에서, 자, 여기서 관계대명사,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얘도 중요한 문법이 나왔네요. You are no longer interested. 당신이 더 이상 흥미를 갖지 않는 직업들을 없앨 수 있습니다. At this point, 이 부분에서 you may only have two or three occupations left on your list. 당신은 갖게 될지도 몰라요. 오직 몇 개의, 두 개나 혹은 세 개의 직업만을. 어떤 직업들? Left on your list. 여기서 left는 왼쪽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과거 분사로 쓰여서 당신의 목록에 남겨진 두세 개 정도의 직업만을 갖게 될지 모릅니다. 이 시점에서. 라고 얘기하는 거죠. 아까 그랬잖아. 목록을 자꾸 지웠으니까 이제 몇 개만 남는 거야? 한 두세 개만 남을지 몰라요. 라고 얘기하는 거라고. 이해했니? 여기에 중요한 문법, 이 문장에 별표 좀 크게 쳐놓고 after부터 이 문장까지 얘가 문법 종합 선물 세트네, 완전히. 이 부분을 선생님이 설명을 좀 하고 넘어갈게. 일단 본문 3 분, 녹화는 여기서 일단 하나 끊을게.